수아 이제 내려와. 지금 산에 오는데 무슨 스커트에 핸드백 다 들고. 빨리 어이구, 인형 떨어져. 인형도 가지고 온다고.
What if the world had only your smile?
왜 산에 가는데 인형을 가지고 가냐고. 가자 이제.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걷자. 걷자. 아빠 허리 아프다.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이리 와, 엄마랑 손잡게. 내려놔 아빠.
There'd be no wars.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이거 뭐야 이거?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laughs> 이거 뭐야? 고추지, 그지?
할아버지 집에서 수아가 딴 게 기억난다.
hope.
재밌었어?
고추탕 이렇게 땄지.
그렇게 땄어? 또 뭐 땄어?
고추 따고 가지도 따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많이 먹어요. 이쪽으로 놔드릴까?
아니요, 이쪽으로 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아, 그렇죠.
엄마 이거 해줘. 이거 해줘.
단풍이 낙엽이 좋네, 그지?
단풍잎 이름은 아니 단풍잎은 우리말로 쓰나면
음. <laughs>
단풍나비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단풍낙엽이라고요.
아, 알았어. 맞아, 맞아.
우리말을 왜 우리말로 또 순화해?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닌걸.
Into the unknown.
<laughs> 산이니까 노래 부르지 이렇게 시끄럽게.
안녕, 수아야. 난 토리야. 안녕, 반가워. 친하게 지내자, 토리야.
꽈이꽈이꽈이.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들어봐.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어?
나 이제 얼죽아가 아니야.
수아야.
I wonder.
아빠 휴대전화 5분 동안 이제 못 써. <laughs>
<laughs> 맨날 이렇게 아이폰을
사용할 수 없지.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사용할 수 없음, 사용할 수 없대잖아.
그럼 이제 아빠도 못 써.
clouds, just like a bit scared of us.
수아가 아무거나 눌러서 사용할 수 없대. 어떡해? 이제? 사용할 수 없다는데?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cold outside?
어떡해? 아빠 핸드폰 사용할 수 없다는데 어떡해?
괜찮아. 아빠 괜찮아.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수아는 이따 빼빼로 몇 개 먹고 싶어?
9개.
9개? 그렇게 많이?
그러면 4개.
4개? 4개도 너무 많은데. 1개.
3개.
2개.
3개.
1개.
5개.
5개 너무 많아.
엄마 개.
<laughs>
Could it be to make
하나만 사, 하나만. 집에 하나 더 있잖아.
아이비 좋아해.
이거 사자고? 알았어.
아이비 두 개, 두 개.
그냥 하나씩 사.
여기서 더 먹고 싶은 거 없어?
일로 와봐.
과자를 3개나 샀어?
이렇게 사자.
이렇게만 사.
Flex에서 flex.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문이 닫혀버렸어. Into the Unknown 들을 거야? Let It Go 들을 거야? 뭐.
인투디 영상.
어? 수아 왜 그래?
수아 삐졌어?
삐진 포즈잖아 이건.
오.
어? 수아가 삐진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삐지신 상태인가요? 삐지신 거예요?
아빠가 유튜브를 뺏었어요.
삐졌어요? 그래서 지금 삐진 상태예요?
수아 삐졌어? 어? 삐졌어?
아빠가 유튜브를 뺏어갔어.
뺏어간 게 아니라 딴 거 하자고 아빠가 그런 거지.
아,
그리고 피치공주 집 만들자. 응? 어, 삐진 거 풀린 거야?
팔이 풀렸네?
삐진 거 풀렸어? 이거 만들까? <laughs> 이거
아니 무슨 맛인지 몰라.
아빠 키위 좋아해?
엄청 좋아해. I like kiwi.
I like apple.
<laughs>
What do you like?
I like 수아.
엄마 나 좋아한대.
수아야, 우리 과일 아빠가 완성됐대.
엄청 착하네.
수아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사과야?
유일하게 먹는 거야. 지금 제일 좋아하는 거야. up된 거 같은데? 어? 수 아까 삐졌었던 거 같은데 지금 기분 좋았는데?
수아 좀 전에 삐졌었지 않았어?
어?
응? 어? 어?
또 삐졌어?
어?
아빠가 괜찮네 그러니까 또 삐진 거야?
아니야, 수아 삐진 거 아닌데? <gasps> 지금 삐지신 거예요?
레고 하자고 했는데 아빠가 그쪽으로 먹어.
와, 울어? 지금 울고 있어? 엄마 얼굴 좀 봐. 아파서 그래?
수 아빠가 밴드 사올까? 밴드 사오면 괜찮아질 거야? 어?
밴드 안 붙여도 돼. 그냥 까진 거야, 그냥.
밴드 붙여줄게.
아빠가 밴드를 사와서 붙여줘야 돼?
<laughs> 그렇게 조금 가졌는데 무슨. 아빠 힘들게 갔다 왔어.
붙여줄게.
여기 와서 손을 대.
<laughs> 이거 싫어.
이거 뭐가 싫다는 거야?
괜찮아. 이게 뭐가 싫어?
용감하게.
와, 용감하다. 일로 와봐. 아빠한테 손 주세요.
<laughs>
어디지? 짠! 짠! 예쁘게 말랐지롱.
짠! 다 나았다.
안 보인다, 이제.
아빠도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빠 뽀뽀해줘. 아빠 뽀뽀. 아.
따라따람. 망망망망망망 그래봐.
망망망망망망.
이보배보 그래봐.
바바바 비보베봉.
초록숲에 해가 뉘엄뉘엄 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신이 나 크게 소리쳤지요.
야호!
우리 아가가 많이 졸린가 보구나. 아빠 토끼는 나지막이 속삭였어요. 사랑하는 우리 아가야, 좋은 꿈 꾸렴.
그래서 아기 토끼가 태어나서 애기라는 꼴꼴꼴꼴이야.
맞아.
이 과자통 속의 밤.
신나게 놀았어요. 그런데 까만 밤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었지요. 어이, 짜증나.
내 마음 알아. 하지만 나는 기다리는 친구들도 내 마음으로 돈을.
꼬마 토끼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천천히 과자통을 열었어요.
예쁜 밤이 있어요. 예쁜 밤.
아, 예쁜 밤이다.
예쁜 밤.
꼬마 토끼는 이야기를 들으며 스르르 잠이 들었답니다.
진짜.